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네요. <laughs> 자, 그러면 아까 연습한 걸로 그러면. 자, 교수님께서 선흥분 담독과 함께 카운트 해주시면 점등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계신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세요! 하늘을 보세요! 달빛이 우리의 선동거리 점등식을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맞죠? 네! 네 지금부터 2024년도 사천 산천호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선동거리에 희망의 불을 밝히겠습니다. 제가 5 4 3 2 1 하면 여러분들과 함께 합창하시면서 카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5 4 3 2 1 좋습니다. 어, 엄청 화려한데요. 그렇습니다. 네, 함께 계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우리 대변 여러분 자리해 주시고요. 네, 네. 잠시 후에는요 성능거리 점등식을 기념한 라디오 공개 방송이 시작됩니다.